안녕하세요. 온달장군입니다. 윤 대통령 탄핵 재판 막바지에 생각하지도 못한 변수가 생길 수 있겠다 싶었는데 드디어 터졌습니다. 바로 마은혁 변수입니다. 민주당과 자유재판관들이 마은혁 카드를 대통령 재판의 마지막 카드로 제시를 한 겁니다. 마은혁 헌법재판관 후보자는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이 여야 합의가 안 됐다는 이유로 임명을 보류한 케이스입니다. 그런데 우원식 국회의장이 임명 보류가 잘못됐다며 직권으로 헌재의 권한쟁의 심판을 했는데, 그래, 우원식 말이 맞다라고 국회 측 손을 들어준 케이스입니다. 마은혁 권한, 권한쟁의 심판건은 처음부터 말이 많았습니다. 한덕수 총리 탄핵 심판 같은 더 중요한 것은 미뤄두고 뭐가 급한지 한 달 만에 졸속으로 처리하려고 하다가 선고 두 시간 전에 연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이때 갑자기 선고를 연기한 이유를 다들 궁금해 했었는데 지금에 와서 보니까 인용 오, 기각 삼으로 의견이 갈라졌던 것 같습니다. 즉 마은혁을 임명한 것이 맞다라는 의견이 오, 또 아니다는 의견이 삼일 수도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자 이제 재판관들의 의견이 갈라지는 모습을 보이는 것은 좋지 않다고 하니까 선고를 잠시 미룬 뒤에 이번에 이제 문제점을 보완한 뒤에 만장일치로 결정을 내렸다는 겁니다. 자, 그 문제점이라는 것이 김복형, 정형식, 조한창 세 명의 별개 의견으로 드러났는데 국회 그 본회의 의견을 거치지 않고 우원식 직권으로 권한쟁의 심판을 청구한 것은 잘못됐다는 겁니다. 그런데 심판 청구를 한 뒤에 재판을 진행하면서 불리할 것 같으니까 문형배가 준 팁에 따라서 다시 이제 국회 본회의 의견을 거친 뒤 내용을 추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들 세 명도 어, 어, 그러면 문제점이 해결이 됐네라고 해서 나머지 다섯 명의 의견에 합류를 해서 만장일치가 된 겁니다. 이 대목에서 이제 주목할 것은 헌법재판관 임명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여야 합의입니다. 그런데 추후에 이루어진 여야 어, 그 본회의 의결은 야당 단독으로 한 거죠. 그것도 우원식 직권 신청이 불리할 것 같으니까 국회 측 대리인단이 본회의 의결을 추후에 거쳐도 될까요? 라고 물어봤는데 문형배가 재판장에서 그러시던가요? 라고 받아줬던 겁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민주당과 문형배가 짜고 치는 고스톱이었던 것 같은데 이런 내용을 제대로 검증도 하지 않고 보수 측 재판관들조차도 전체 의견에 동조를 한 겁니다. 그런데 이번 일을 자세히 보면 이상한 움직임이 감지가 됩니다. 제 유튜브에 일부 시청자들도 아시는 것 같은데 바로 김형두 재판관의 움직임입니다.
우리는 김형두를 필두로 정형식, 김복형, 조한창 재판관 네 명이 우리 편이라고 굳게 믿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그 마은혁 관련 결정에 김형두가 쏙 빠져서 사 대 사가 아닌 오 대 삼 구도가 된 겁니다. 이번 사안은 어, 내용이 그렇게 이제 어려운 것도 아닙니다. 국회는 그 본회의 결의가 원칙에서 여야 합의 없이 국회의장 단독으로 심판 청구를 하는 것은 부적법합니다. 윤 대통령 변호인단도 이 점을 지적했고 재판관 여덟 명 중 정형식, 김복형, 조한창 재판관 세 명도 같은 의견을 냈던 겁니다. 이들 세 명의 재판관은 국회의장이 사안의 중대성을 지렛대 삼아서 여야 합의 없이 단독으로 위헌적인 상황을 반복시킬 수 있다고 해서 이제 비록 별건 의견이나마 다른 주장을 했던 겁니다. 그런데 김형두 재판관은 이번에는 진보 측에 합류를 했습니다. 우리는 철석같이 믿었던 이제 사 대 사 구도가 박살이 났다고 생각하니까 제법 충격을 받았습니다. 저는 이 상황에서 김형두 재판관을 우리가 믿었던 도끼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김형두 재판관은 우리가 믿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아니고 언제든 상황이 바뀌면 진보 쪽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믿었던 도끼에 발등을 찍히기 전에 우리 스스로가 김형두를 손절해야 하는 겁니다. 우리의 생각이 기우여서 김형두가 나중에 윤 대통령 선거에 뭐 합류를 하면, 우리 측에 합류를 하면 너무 좋겠지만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기대는 하지 말자는 겁니다. 저는 이 상황이 우리 윤 대통령 선거 전에 터진 것이 너무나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김형두라는 변수를 사전에 알았기 때문에 지금처럼 미리 대응을 할 수 있어서 그렇습니다. 사실 이제 김형두 재판관은 문재인이 임명한 김명수 전 대법원장이 추천한 사람이고 또 호남 사람이라서 진보 측 사람은 아닌가라고 이제 의심하는 사람이 꽤 있었습니다. 김형두 재판관이 의심을 산 것은 출신도 있지만 서영교 민주당 의원과 행사장에서 찍은 사진들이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 사진은 이제 법조인 행사 같은데 서영교 의원과 김형두 재판관이 함께 있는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다른 사진 보시겠습니다. 자, 이 사진도 무슨 행사장 같은데 서영교하고 이야기를 나누는 그리고 웃고 있는 김형두가 보이는 그런 장면입니다. 자, 이런 의심에도 불구하고 김형두 재판관은 이진숙 방통위원장 선고 때 보수 측에 합류를 해서 사 대 사를 만들기 때문에 그래도 우리 편일 수 있겠다는 기대를 했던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 마은혁과 관련한 결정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김형두에 대해 혹시 엑스맨은 아닌지 다시 의심하기 시작한 겁니다. 만일 김형두가 진보 측에 합류하고 여기에 마은혁이 투입된다면 육 대 삼 구도가 형성되는데 우리 측으로 봐서는 최악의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상황이 충분히 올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모든 변수에 대비를 해야 한다고 지금까지 이야기를 해왔던 겁니다. 호랑이 굴에 끌려가도 정신만 차리면 살 수 있다는 옛말이 있습니다. 정신 차리고 대안을 마련하면 됩니다. 그 대안은 어쩔 수 없이 마은혁을 꼭 임명해야 한다면 그 시기를 최대한 늦춰야 한다는 겁니다. 그 시기는 윤 대통령이 복귀한 뒤라면 언제든 관계없습니다. 명분도 있습니다. 윤 대통령 재판은 이미 최후 변론도 끝났고 이제 선고만 남기고 있기 때문에 선고 전에 마은혁을 꼭 임명할 필요성은 없다는 겁니다. 사월에 문형배, 이미선이 퇴임을 하기 때문에 이 시기에 맞춰서 마은혁을 임명하면 됩니다. 최악의 경우 마은혁이 대통령 선고 전에 투입된다고 하더라도 대통령 재판에는 절대 넣으면 안 됩니다. 이것마저도 민주당이 생떼를 쓰면 대통령과 대통령 변호인단이 재판 자체를 보이콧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마은혁을 넣으면 뭐 재판 갱신 일정으로 시간이 걸려서 민주당이 뭐 이런 초이스는 안 할 것이다 라고 하는 말들이 떠도는데 절대 믿으시면 안 됩니다. 재판 갱신은요, 단 십 분만으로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마은혁 투입만 막으면 설사 김형두가 진보 측 편을 든다고 하더라도 오 대 삼 구도니까 우리가 이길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윤 대통령 탄핵 선고가 다가오면서 별의별 변수가 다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신 바짝 차리고 대응하면 되고 우리 국민들이 헌재에 적극적으로 대응하는 것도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이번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